안녕하세요. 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2021년 8월 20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참으로 좋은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 주간을 마무리하는 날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42장 18절로 25절 말씀을 통해서 상처 드러내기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인생은 누구에게나 삶이라고 하는 자리를 걸어내놓으라면 자국이 남지요. 그 자국 속에 좋은 추억, 아름다운 자국도 있지만 또 감추고 싶고 힘겨운 이 상처의 자국도 있게 마련입니다. 이것이 한 사람을 만들어가는 거죠. 오늘 그런 상처를 우리가 어떻게 드러내야 할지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창세기 42장 18절 오늘의 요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이 말씀을 묵상해 보면서 읽어보면서 함께 묵상의 은혜를 나눕니다. 사흘 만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너희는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너희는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여기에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은 이 앞부분이 어떤 내용이냐면 요셉이 형제들을 만나게 됩니다. 이제 가뭄이 심해서 가나안 땅에 살던 요셉, 그 야곱과 그의 자녀들이 가뭄에 거의 죽게 되어서 이제 애굽 땅에 곡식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 형제 10명이서 이렇게 애굽 땅에 왔고 이제 총리였던 이 요셉이 그들을 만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야기를 하면서 너희들 정탐꾼 아니냐, 외국에서 왔으니까 우리를 정탐하려고 온 자들 아니냐 이렇게 하니까 우린 정탐꾼이 아닙니다. 우리는 야곱의 아들로 12 자식이 있는데 한 사람은 잊어버렸고 한 사람은 아버지 품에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요셉이 그러면 여기에 9사람은 남고 한 사람이 가서 그 동생을 데려오면 너희가 정탐꾼이 아닌 걸 알겠노라. 이렇게 이제 얘기의 결론이 지어지고 이 형제들과 요셉이 이제 나누어져서 형제들은 이제 한 사람이 그 아버지 집에 가서 아버지한테 이야기를 해서 그 베냐민을 데려와야 되는 상황이고, 요셉은 그 흩어지고 나서 이제 사흘이라는 시간을 지내게 되는데, 여기 본문에 사흘 만에라고 하는 이 단어가 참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는 거죠. 3일 동안 요셉은 아버지와 함께 살았던 옛날에 행복했던 추억의 사진을 꺼내봤을 것이고, 또 그런 가운데 형들에게 배신을 당해서 웅덩이에 들어갔다가 형들이 상인들한테 돈을 받고 팔아가지고 했던 그런 어떤 막 부르짖는데 형제들이 외면했던 그 장면에 정말 꺼내기 싫은 사진도 한번 꺼내봤을 것이고, 상인들에게 팔려서 노예가 되어서 이리저리 굴러다녔던 그 시절의 아픔의 사진, 그리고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들어가서 정말 악전고투하며 노예의 삶을 살아냈던 시간들, 감옥에 들어가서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서 살았던 사진들, 수만 가지의 사진들이 3일 동안에 이 요셉을 얼마나 얼마나 힘겹게 했을까요? 그러면서 그 형들에게 어떻게 해야 할까? 내가 이제 총리가 되었으니 저들에게 갑질을 할까? 얼마든지 갑질을 할 수 있는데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이 3일 동안 정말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러면서 그 시간을 보내고 나와서 이제 첫 일성이 뭐냐면 나는 하나님을 경외한다. 이 말입니다. 저는 이 말씀이 오늘 굉장히 큰 울림으로 다가왔습니다. 이 숨겨진 3일의 이야기 속에서 막 이 싸움, 내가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말하면 다음 말을 할 수가 없잖아요. 예? 자기를 숨기고 이 형들을 괴롭히고 고통스럽게 하고 막 억울했던 그 모든 것들을 다 갚아버릴 수 있는 시간, 그게 자기에게 주어졌는데 그 3일 동안에 그 수만 가지의 이야기 사진들을 다 꺼내서 들추면서 그 아픔의 세월들을 상처를 드러내면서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하다가 내뱉은 것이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었다는 거죠. 오늘 여러분들은 오늘이라는 시간 여러분들을 어떻게 세상 앞에 표현하고 계십니까?
오늘 이 요셉이라는 사람은 이 과정에 감정이 있지요. 그 형들을 보면서의 그 수만 가지의 감정을 넘어서 그는 지금 하나님께 이끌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반응으로 당신들을 상대하겠습니다라고 하는 이 선전포고가 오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는 이 표현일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어떻게 살아낼 것인가 라고 하는 중요한 자리가 저는 이 자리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인간은 반응하는 존재입니다. 어떤 반응? 저 사람이 나한테 어떻게 했느냐가 오늘 내가 저 사람을 만나는 태도를 결정짓는 경우가 많은 거죠. 좋은 것을 받은 사람에게 좋은 모습을 대하고 나쁜 것을 준 사람에게 나쁘게 반응하는 것, 이게 인간적인 본연의 죄성을 가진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렇게 반응하는 거죠. 오늘의 내 삶이라는 건 뭐냐면 내가 과거에 어떤 삶을 살았느냐에 의해서 과거에 이끌린 오늘의 내 모습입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상처 속에서 하나님의 꿈에 이끌려서 소망 가운데 오늘을 반응하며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과거에 반응해서 오늘을 살아갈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의 꿈으로 내일을 소망하며 그 내일에 반응해서 오늘을 살 것이냐 라고 하는 것이 오늘 우리의 과제와 같습니다. 요셉은 이런 과정에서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하는 이 선전포고를 통해서 과거의 추억 속에 이끌린 반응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에 이끌린 소망으로 오늘을 반응하면서 이 형제들을 만나고 있음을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참 이런 반응 속에 19절 말씀을 보면 좀 더 이해가 쉬워집니다. 너희가 확실한 자들이면 너희 형제 중 한 사람만 그 옥에 갇히게 하고 너희는 곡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지금 요셉의 입장에서 이 갈등하는 형제들의 갈등, 이들이 결정하기까지 기다리기 전에 결정을 해줍니다. 원래는 9사람이 가고 이제 9사람이 남고 한 사람만 갔다 오라고 그랬던 것을 바꾸어서 한 사람만 남고 9사람이 가라는 거죠. 이것은 왜 굳이 한 사람을 괴롭히게 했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들을 다시 만나야 하기 때문에, 이들과 깊은 화해를 이루어야 되기 때문에 한 사람을 남겨서 다시 온 가족들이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갖기 위해서 오늘 한 사람을 남기고 아홉 사람을 보내는 겁니다. 초점은 곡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상처에 반응하는 사람은 이런 게 안 보입니다. 자기 상처에만 얽매여 있죠. 근데 요셉은 꿈에 반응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이 가정의 심각한 문제를 우선적으로 처리해 주는 거죠. 이게 꿈에 반응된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자기를 넘어가는 거죠. 새로움을 만드는 거죠. 이런 모습이 바로 우리 성경에 말하는 선으로 악을 이기라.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요셉은 하나님께 반응하며 선으로 악을 이겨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가 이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창세기 42장 21절에 가보면 어떤 일이 이렇게 선으로 악을 이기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여기 보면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이 형제들은 죄책감은 가지고 있었어요. 원래 상처를 준 사람도 아파요. 상처를 받은 사람도 아프지만 상처를 준 사람도 너무 아프거든요. 괴롭거든요. 그 상처를 준 이 형제들이 그러나 회개하지는 못했어요. 그런데 요셉이 과거에 이끌려 반응하지 않고 하나님께 이끌려 선으로 악을 이기며 반응하여 주자 이들이 깨닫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가 범죄하였도다. 우리가 그때 한 일이 우리에게 임하는구나. 깨닫기 시작하는 거예요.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새로움이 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기적인 거죠. 여기서 아주 중요한 우리의 메시지를 생각해 봐야 돼요. 내가 상처에 반응하지 않고 스스로 그 상처를 깨뜨려 버리며 하나님께 반응하여서 나올 때 내 삶에 새로움이 경험되어지기 시작한다는 것이에요. 도저히 안 될 것 같은 그런 이제까지는 아무리 해도 안 되었던 거기에 하나님의 새로움의 역사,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아멘입니다. 이런 은혜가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내가 깨고 나와야 돼요. 내가 상처에 반응되지 않고 하나님께 반응한 삶으로 나올 때 하나님께 반응된 새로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상처는 누구에게나 존재합니다. 이 세상에 상처 없는 인생은 없어요. 오늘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멋들어지게 살아가고 있지만 그도 상처 입은 사람입니다. 상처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그에게도 상처에 반응할 것이냐, 하나님께 반응할 것이냐, 과거에 반응할 것이냐, 내일에 반응할 것이냐를 결정해야 될 요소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많은 사람은 이 순간에 상처에 반응하고 과거에 반응해서 오늘이라는 자리를 먹칠해버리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만은 우리는 그렇게 상처와 과거에 반응된 사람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께 반응하고 그리고 내일의 아름다운 소망에 반응된 오늘의 삶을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요셉은 3일간의 씨름을 통해서 이 상처를 깨고 나와서 새로운 축복의 통로가 되었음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요셉의 3일은 참 소중한 날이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라. 이 고백은 참 위대한 고백이었습니다. 이 고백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며 상처에 반응되지 않고 하나님께 이끌리고 내일에 반응된 사람으로 요셉이 나올 때 형제들이 죄를 깨닫고 돌아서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및 미션입니다. 오늘 저는 이렇게 적용하고 미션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내 안에 상처로 반응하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살펴내며 상처에 반응하지 않고 하나님께 이끌려 반응하며 내일을 꿈꾸며 오늘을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기를 결단해 봅니다. 분명 제 안에도 상처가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니, 너무 많은 상처가 제 안에 있지요. 그런 상처에 반응된 오늘의 삶이 아니라 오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다 고백하며 상처로 반응하게 하려는 이 못된 원수마귀의 궤계를 이해하고 알고 대적하고 내 안에 있는 상처를 깨고 이제 그 상처의 자리에 하나님께 반응된 내일에 반응한 오늘의 삶을 살아내며 하나님의 새로움을 경험하는 이 날이 되어지기를 결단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도 분명 상처가 있을 것입니다. 상처가 여러분으로 하여금 그 상처에 반응하라고, 과거에 반응하라고, 저 사람이 저렇게 했으니까 너도 그렇게 하라고 말하는 이 땅에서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라.
고백하며 하나님께 이끌리고 내일에 반응된 멋진 오늘의 새삼 새로운 기적을 만드는 복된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